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촌진흥청은 내년도 예산이 일조 천팔백구십삼억 원으로 확정됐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구백삼십이억 원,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규모입니다. 주요 부문 예산을 살펴보면 농산업 현장의 문제 해결을 위한 기술 개발 보급에 삼천이십이억 원, 식량 자급률 향상을 위한 농업혁신 기술개발 보급에 이천육백칠십사억 원 배정됐습니다. 이 밖에도 디지털 농업기술 개발과 탄소 중립 지원, 지역 농업 활성화 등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농진청은 내년 예산의 팔십일 점 삼 퍼센트를 상반기에 배정해 신속하게 집행하고 사업 성과를 극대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은 전통식품 표준 규격 고시를 개정해 오미자 가공품의 표준 규격을 신규 제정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전통식품 품질 인증은 주 원료로 국내산을 사용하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조, 가공, 조리에 우리 고유의 맛과 향, 색을 내는 전통식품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이에 따라 오미자 가공품이 전통식품 품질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오미자는 국내산을 사용하고 식품 첨가물을 사용해서는 안 되며 산도와 색도, 세균수, 대장균 기준 등의 품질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한편 농관원은 삼계탕과 두부, 양념 육류, 국수류 등 스물네 개 품목에 대한 기존 표준 규격도 개정 보완했습니다.
충남도 농업기술원은 최근 당도가 높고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조중생 신품종 배, 가칭 청밀을 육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농기원이 이번에 육성한 청밀은 청록색을 띠며 기존 배보다 과육이 연하고 과즙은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청밀은 신고와 우연실생을 교배한 품종으로 과중은 오백팔십육 그램으로 중대과입니다. 또 수확기는 구월 초순이며 저장기간은 이 개월 정도로 유통기간이 기존 배 품종에 비해 긴 편입니다. 도농기원은 청밀이 재배 농가와 수출 전문가 품평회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다며 내년부터 농가 현장 실증 등을 거쳐 수출 및 내수 품종으로 보급할 계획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농업기술원 서부농업기술센터는 농업용 멀칭 비닐 대신 뿌리는 액상 멀칭제를 적용하는 실증에 나섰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기존 비닐 멀칭은 마늘, 양파 등의 재배에 널리 사용되고 있지만 비닐 제거 시 많은 노동력이 필요하고 환경 오염 등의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에 제주도 농기원 서부농기센터는 기존 비닐을 대체하는 친환경적 자재로 선인장과 미역, 젤라틴 등 천연 소재를 발굴해 액상 멀칭제를 개발했습니다. 액상 멀칭제는 물에 희석해 토양에 분무하는 방식으로 별도의 수거 작업 없이 생분해됩니다. 도농기원 서부농기센터는 내년 수확기까지 토양 환경 변화와 잡초 발생 정도, 마늘 생육 상황 등 조사 및 경영 분석 후 평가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경북도는 경북 농촌체험관광 포털 사이트인 오이소를 오픈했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오이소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지역 농촌의 숨은 매력을 알려 농촌체험관광을 활성화하고 도내 농촌 지역을 방문하고자 하는 관광객에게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오이소는 농촌 체험 및 가족 단위 소규모 체험 등 추천 테마 정보와 예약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또 관광객들의 리뷰와 에스엔에스 기자단의 농촌 체험관광 취재기 등 다양한 볼거리도 게시됐습니다. 한편 도는 오이소 신규 가입 회원에게 오이소 굿즈와 온라인 상품권 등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